수학은 많은 분야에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전쟁에서도 사람들은 전쟁을 승리하기 위해 수학을 활용해 더욱 강력한 도구를 만들어내었습니다. 그럼 수학과 전쟁의 첫 번째 연결고리인 대포의 궤적과 포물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5세기 오스만 투르크와 콘스탄티노플은 전쟁을 하였는데요. 콘스탄티노플은 다른 강대국을 모두 막아낸 매우 강한 나라였지만 오스만 투르크의 바실리카라는 대포에 의해 성벽이 무너지고 지게 되었습니다. 이렇듯 대포는 전쟁의 승패를 결정하는 중요한 무기였습니다. 그러나 이 당시의 대포는 한 가지 문제가 있었는데요. 바로 조준이 어렵다는 것이었습니다. 정확한 조준은 숙련된 포병의 감에만 의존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사람들은 투사체의 궤적이 어떻게 되는지 더 자세히 연구하게 되었습니다. 기원전 4세기경 아리스토텔레스는 공기의 힘을 받아 투사체가 올라간 다음 떨어질 때는 직선으로 떨어진다고 생각을 하였었습니다. 그러나 17세기가 되면서 아리스토텔레스의 운동론에서 벗어나 제대로 된 투사체에 대한 연구가 이루어졌는데요. 데카르트가 직교좌표계를 발명한 후 갈릴레오가 이를 이용하여 투사체의 궤적이 포물선이라는 것을 증명해냅니다. 어떻게 포물선인 것을 알아내셨는지 궁금하여 직접 갈릴레이 선생님을 모셨는데요. 갈릴레이 선생님, 혹시 어떻게 포물선이라는 결과를 얻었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공이 선분 AB를 따라 굴러가다가 선분이 끝나면 그대로 떨어지는 상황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선분 AB가 반직선 AB가 되도록 연장하여 이 선이 시간을 나타내는 것으로 정의합니다. 이때 반직선 AB 위에 점 C를 잡고 BC는 CD가 되는 점 D를 잡고 CD는 DE가 되는 점 E를 잡습니다. 어떤 길이라도 좋으니까 반직선 AB와 반직선 CI가 수직이 되는 점 I를 잡습니다. 이때 DF는 4CI고 EH는 9CI 이렇게 되도록 F, H 등을 점점 작아나갑시다. 즉 BC, BD, BE의 길이의 제곱과 CI, DF, EH 길이의 비율이 같도록 합시다. 연직 방향의 운동에서 이동거리는 걸린 시간의 제곱에 비례하므로 F, H 등은 공이 그리는 궤적 위의 점임을 알 수 있습니다. 공이 그리는 궤적은 가로 방향 위치의 제곱이 세로 방향 위치와 비례하니 포물선입니다.
전쟁 지도는 병력을 배치하거나 포격 위치를 계산하는 등의 활동에 쓰입니다. 따라서 매우 정밀해야 합니다. 하지만 곡면인 지구를 평면인 지도에 옮기게 되면 반드시 오차가 발생합니다. 따라서 작전을 원활하게 진행하기 위해서는 수학을 활용하여 정밀한 지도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럼 과거에 수학을 이용해 정밀하게 지도를 제작했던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메르카토르 도법입니다. 메르카토르 도법은 원통 투영법의 대표적인 예시로 게르하르투스 메르카토르가 1569년 만들어낸 도법입니다. 이 도법은 지구를 원통에 투영시킨 후 원통을 펴서 직사각형의 지도로 만드는 방법입니다.
이 지도는 세로축이 위도, 가로축이 경도를 나타냅니다. 메르카토르 도법의 장점은 지구상의 방향과 지도상의 방향이 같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방향을 정하는 데 유리합니다. 하지만 구를 원통으로 투영하는 과정에서 고위도 지역이 확대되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지도에서 보면 남아메리카와 그린란드의 크기가 비슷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린란드가 남아메리카의 약 8분의 1배라고 합니다. 메르카토르 도법으로 지도를 그리기 위해서는 위도에 따른 지점의 길이가 얼마나 확대되는지를 계산해야 합니다. 먼저 가로 길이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지구의 반지름을 R이라 하면 적도에서 둘레의 길이는 2파이R이고 위도 세타 지점에서의 둘레의 길이는 2파이R 코사인 세타입니다. 이 두 길이를 지도에서는 같게 표현하기 때문에 위도 세타인 지점은 시컨트 세타만큼 확대됩니다. 다음으로 세로 길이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세로의 길이는 가로의 길이가 늘어난 만큼 증가시켜야 합니다. 따라서 위도가 세타인 지점은 미소 구간이 시컨트 0배에서 시컨트 세타배만큼 확대되는 것들의 합이므로 시컨트 세타를 0부터 세타까지 적분해준 값인 ln 시컨트 세타 더하기 탄젠트 세타만큼 확대되게 됩니다. 메르카토르 도법은 고위도 지역의 면적이 확대되기 때문에 고위도 지역의 면적을 정확히 나타낼 수 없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고자 시뉴소이드 도법이 고안되었습니다. 이는 1570년 진 코신이 고안한 실제 면적과 지도 면적을 같게 하는 도법입니다. 하지만 이 지도는 가장자리가 왜곡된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자리 왜곡 문제를 해결하는 몰바이데 도법이 1805년에 몰바이데에 의해 고안되었습니다. 이렇게 지구를 최대한 비슷하게 나타내고자 다양한 수학적인 방법들이 사용되었습니다.
세 번째 주제는 전쟁에서 최적을 찾다 심플렉스 알고리즘입니다. 예로부터 보급은 전쟁의 승패를 결정짓는 매우 큰 요인으로 평가되었는데요. 2차 대전 당시 전쟁 물자 보급과 군사 배치를 효과적으로 하는 방법을 연구하던 조지 댄치크는 이렇게 주어진 상황에서 최선의 방법을 찾아내는 데 도움을 주는 심플렉스 알고리즘을 개발하게 됩니다. 심플렉스 알고리즘에 대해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standard form과 slack form에 대해 알아야 하는데요. Standard form은 이렇게 목적 함수를 최대화하는 문제이며 조건식은 이렇게 선형조합이 b보다 작다와 같은 형태로 주어집니다. 그리고 이때 이 결정 변수 x1, x2, xn들은 모두 음수가 아닌 조건이 있습니다. 예시를 보자면 이렇게 z는 4x1 플러스 3x2의 최대값을 구하는 문제가 있겠는데요. 이때 조건식은 다음과 같이 주어진다고 합시다. 즉 여기서 z에 해당하는 게 목적함수, 밑에 조건이 조건식, 이 밑에 있는 x1, x2가 결정 변수가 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slack form인데요. 이렇게 standard form에 느슨한 변수, 즉 slack variable을 도입하여 부등식을 등식으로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예시를 보시면은 아까 경우에서 이것을 S1, S2 변수를 추가해 이렇게 등식으로 바꾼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Slack form을 완성했다면 이렇게 slack form의 식들을 표로 정리한 simplex 표를 작성하고 이 표를 가우스 요르단 소거법을 통해 해를 구하게 되면은 이렇게 최대값이 z가 4분의 85임을 알 수 있습니다. 기하학적 의미에 대해 살펴보자면 이렇게 0,0에서 시작해서 0,5까지 꼭지점을 향해 간 다음 다시 직선을 따라서 2.5, 3.75까지 움직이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 당시 거대한 영향력을 행사한 애니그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애니그마는 1918년 아르투스 슈르비우스가 만든 기계로 제2차 세계대전 당시 독일군이 사용하였습니다. 애니그마는 자판, 플러그판, 회전자, 반사판, 전구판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판으로 알파벳을 입력하게 되면 먼저 플러그판의 다른 알파벳으로 치환됩니다. 플러그판은 두 알파벳씩 쌍을 이루거나 자신과 쌍을 이루어 자신의 쌍이 출력됩니다. 플러그판을 지나게 되면 회전자의 알파벳이 입력됩니다. 회전자는 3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알파벳 하나가 입력되면 가장 앞쪽 회전자가 한 칸 회전하고 가장 앞쪽 회전자가 26번 회전하여 한 바퀴가 돌면 중간 회전자가 한 칸 회전하고 중간 회전자가 26번 회전하여 한 바퀴가 돌면 마지막 회전자가 한 칸 회전하는 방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알파벳이 치환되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 반사판에서 다른 알파벳으로 치환됩니다. 반사판에서는 두 알파벳씩 쌍을 이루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A와 B가 쌍을 이루고 있다면 A를 입력받았을 때 B를 출력하고 B를 입력받았을 때 A를 출력합니다. 이렇게 치환된 알파벳은 다시 세 개의 회전자를 통해 치환되고 플러그판으로 한 번 더 치환된 후 전구판에 출력됩니다. 애니그마는 비르네즈 암호 원리를 확장한 체계를 사용합니다. 비르네즈 암호 원리는 하나의 암호문을 만들 때에도 알파벳마다 다른 방식으로 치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암호화시키는 암호키가 없다면 복호화를 하기 위해 모든 경우를 탐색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런 애니그마도 몇 개의 약점이 존재합니다. 첫 번째는 반사판으로 인해 똑같은 글자로 치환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반사판에서 N과 O가 쌍을 이루고 있다고 하면 D는 L로 치환됩니다. 그림과 같이 반사판이 존재한다면 같은 글자로 치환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를 활용하면 많은 경우의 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약점으로는 플러그판이 대칭적이라는 것입니다. 이 점을 통해서도 경우의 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 애니그마를 해독하기 위해 많은 수학자들이 동원되었고 그중 봄브라는 기계를 통해 애니그마를 해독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봄브는 1939년 앨런 튜링에 의해 제작된 기계입니다. 앨런 튜링은 23살에 수학 논문을 쓰고 24살에 교수로 임명될 정도로 타고난 수학 천재였습니다. 튜링은 평소 암호에 관심이 많아서 독일군의 암호를 풀기 위해 영국군이 조직한 비밀 조직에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서 튜링은 애니그마를 해독하기 위해 먼저 상대방이 전할 메시지를 암호로 만들 때 설정한 애니그마의 암호 규칙, 기계 내부 원반의 초기 설정값, 애니그마 내부 전기 배선 연결 상태값 등을 먼저 알아냅니다.
그 후 모든 메시지에 반드시 포함될 문장이 어떤 것이 있을지에 대해 떠올리다가 오전 6시, 오늘 날씨 맑음, 저녁에 비 예상, 하일 히틀러라는 독일군이 매일 아침 6시에 주고받는 기상 메시지를 생각해냅니다. 여기서 매일 반복되는 단어인 날씨와 하일 히틀러를 crypt으로 설정합니다. Crypt이란 암호 해독을 돕는 단어를 말합니다. 이후 기본 설정값을 입력하면 자동으로 알파벳을 짝지어보고 해석했을 때 말이 되는 경우를 찾아주는 봄브를 만드는 데 성공하게 됩니다.